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길거리에서 예수 천당, 우리 불신 지옥이라는 피켓을 들고 전도하는 분들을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은 봤을 겁니다. 이 모습을 보고 많은 분들이 거부감을 느낍니다. 저도 긍정적으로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오로지 천국에 가기 위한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죠. 예수 천당, 불신 지옥. 그럼 이 땅의 삶은 중요하지 않고 천국만 가면 되는 것인가? 자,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믿는 이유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자, 우리는 천국 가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죄인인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것. 이게 복 중의 복이요, 은혜 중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이요, 은혜죠. 그렇다면, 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가? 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셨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보여주셨고, 우리는 그 사랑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는 거죠. 제가 이것을 지난주에 입양에 비유했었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렸던 스테판이라는 여자 고아죠. 3, 4살에 버림을 받았죠. 거지처럼 살다가 고아원에서 이제 선교사님 부부가 그녀를 입양했습니다. 자, 선교사님이 그녀를 사랑해서 딸로 입양을 했는데, 자, 그런다고 무조건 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딸이, 그 스테파니가 그 사랑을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만약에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저는 고아고 나같이 나쁜 애는 선교사님 부부처럼 좋은 분의 딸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라고 말하면 그녀는 그냥 평생 고아로 살아가야 됩니다.
탕자의 비유도 마찬가지죠. 탕자는 아버지 재산을 3분의 1을 탕진하고 이제 아버지께 돌아올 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나는 아버지께 죽을 죄를 지었으니 이제는 아들 될 자격이 없어. 나는 이제 아버지의 품꾼으로 종으로 살아야지. 그 마음을 먹고 아버지께로 돌아갔는데 아버지는 그를 입 맞추고 좋은 옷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좋은 신발을 신기고 송아지를 잡아서 극진히 대접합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부어주신 거죠. 아들은 누리면 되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탕자가 저는 아버지 아들 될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재산을 이렇게 탕진했는데 제가 어떻게 아버지 아들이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그 아버지의 사랑을 거부하면 그 아들은 그냥 떠돌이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죠. 그래서 당신의 아들을 주셨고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내가 너를 입양하겠으니 라고 말했으니 우리는 아멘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그 사랑을 믿지 않는다면, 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지만, 자, 그 은혜가 은혜가 되기 위해서는 내가 그 은혜를 받아들이고 믿어야 합니다. 이건 나의 선택이죠. 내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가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한 게 다른 게 아니에요. 단 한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그냥 내 사랑을 받아들이렴. 내가 너를 사랑하는 것을 믿으렴. 우리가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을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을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금욕적인 삶을 살라고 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여러분에게 선한 행위를 요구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헌금 많이 하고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으라고 그러면 구원하겠다고 말한 게 아니죠. 딱 한 가지죠. 내가 너 사랑하는데 너는 그냥 나를 받아들이기만 하면 돼. 내가 너를 입양할 테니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걸 믿기만 하면 된다. 하나님 딱 한 가지 조건을 우리에게 내걸었습니다. 자, 오늘 성경에서도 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라고 인정할 때가 언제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죠. 자, 2절 3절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뭔가를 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왜? 하나님 앞에 뭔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3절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아브라함이 한 것은 그 하나님을 믿은 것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그 자체만으로 하나님을 의롭다라고 하신 거죠. 자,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뭘 했나? 여러분, 자, 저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 사랑을 받아들이고 끄덕이고 믿은 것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받아들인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것을 가장 의롭게 봅니다. 여러분이 뭔가 하나님을 위해서 대단한 일을 했다고 하나님 여러분을 의롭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을 의롭게 여깁니다. 그 행위보다 여러분의 그 믿음을 더 기뻐하신다라는 거죠. 자, 4절 5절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4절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직장에서 일을 하고 보수를 받는 것은 당연한 거죠. 고생한 대가를 지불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아무런 일도 안 했는데 직장에서 돈을 준다면 이건 은혜죠. 공짜죠. 지금 그 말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뭔가를 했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했다면 당연한 거죠. 내가 의로운 일을 했으니까 하나님 저를 의롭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위해 뭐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 일도 한 것도 없는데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 믿는 것만으로 하나님 우리를 인정해 주니까 이게 정말 공짜라는 거죠. 이게 놀라운 은혜라는 겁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있는 거죠. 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보시기 이쁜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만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이게 복 중의 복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으신 거죠. 자, 그 복에 대해서 이제 6절에서 8절까지 설명합니다. 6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우리의 모든 불법이 용서를 받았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우리의 죄도 가려짐을 받았죠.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우리의 많은 죄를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치렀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게 은혜입니다. 우리가 한 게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의 강권적인 사랑으로 그냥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아브라함처럼만 하면 돼요. 아브라함이 뭐 했죠? 하나님을 믿기만 했죠. 우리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믿을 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죠. 여러분, 한 게 없어요. 일을 한 게 없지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죠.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그 은혜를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은혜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처음에는 이 은혜를 받아들였지만 나중에는 이 은혜를 잊어버리고 거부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 그런 분들이 많이 앉아 있습니다. 저를 보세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 은혜로 구원받았죠? 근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제는 내 삶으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합니다. 저도 한때는 그런 사람이었죠. 제가 20대 중반에 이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죠. 믿음이 생겼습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믿겨지기 시작했어요. 그 사랑이 얼마나 감사한지. 여러분, 저는 그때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그것을 알고 나니까. 제가 목회자가 된 이유도 예수님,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받아들이면 죄 용서받고 구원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 세상에 이런 게 어딨나. 나만 알기엔 너무 벅차다. 나도 이것을 전하기 위해서 주님을 위해 살고 싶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었고 하나님 또 저를 불러주셨는데 너무너무 기뻤죠. 그런데 제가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 은혜를 잊어가고 있었죠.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어도 나를 의롭다고 하신 그 은혜를 서서히 잊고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자꾸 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늦게 예수님 믿었으니까 늦게나마 하나님 위해서 더 열심히 살면 하나님이 저를 더 많이 사랑해 주실 것만 같았습니다.
제가 하나님 일을 열심히 하면, 교회 봉사를 열심히 하면 하나님이 저를 인정해 주실 것만 같았습니다. 하나님이 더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살기 시작했죠. 제가 교회 봉사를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부터는 그때부터 새벽기도 나가기 시작했고, 수요예배, 금요예배, 교회 봉사는 정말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는 그게 좋았어요. 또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더 사랑하실 것만 같아서 정말 더 열심히 했죠. 그런데 한 4년, 5년 정도 지나니까 이제 제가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새벽기도 한번 빠지면 죄책감이 몰려와요. 성경 말씀 좀 읽지 않거나 기도 생활을 조금 게을리하면 괜히 하나님이 저에게 실망하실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의 기준에는 늘 못 미치는 것 같았습니다. 더 경건해야 돼, 더 거룩해야 돼, 더 해야 돼. 이런 신앙생활을 쭉 하다가 한 번은 이제 제 스스로에 대해 굉장히 낙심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희 부족한 모습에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다시 죄짓고 경건 생활을 하지 않는 나를 보고 제가 낙심에 빠졌죠. 나는 구제불능인가? 하나님을 믿는 나는 왜 이 모양인가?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되는가? 자책하며 괴로워하고 있을 때 제가 그때 이 로마서 말씀을 읽게 됐어요. 그 말씀 중에 특별히 5절 말씀이 눈에 확 들어왔는데 제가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자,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않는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감동은 이거였어요. 성우야, 네가 많은 일을 했다고 내가 너를 더 사랑하는 건 아니란다. 네가 내 사랑을 받으려고 애쓰지 않아도 된단다. 네가 나를 감동시키려고 그렇게 노력하지 않아도 된단다. 네가 아무런 일 한 게 없어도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제가 그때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릅니다. 은혜가 아닌 내 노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얻어내려고 했던 거죠. 그러지 않아도 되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일시적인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습니다. 사역을 하면서 심지어 목사가 되어서도 자꾸만 더 열심히 해야 할 것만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을 것만 같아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목사가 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이 정도 기도해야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를 쓰실 것만 같았고 하나님 저를 인정해 줄 것만 같았던 거죠. 그런데 제가 후에 알게 되었지만 이게 저의 상처였죠. 저는 아주 엄격한 집안에서 자랐고 조건을 건 사랑을 받았었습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었죠. 내가 잘해야지만 칭찬을 받고 잘해야지만 저를 인정해주는 그런 환경 속에서 자랐죠. 그렇지 못할 때는 이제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할 때는 굉장히 책망을 많이 들었고 징계를 받기도 했고 때로는 인정해주지 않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겪었죠. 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했죠. 근데 여러분, 이건 저뿐만 아닙니다. 우리 이 한국이라는 이 사회 자체가 한 만큼 대우를 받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한 분들은 많이 없고 어떤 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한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자꾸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 애씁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더 사랑할 것 같다라는 거죠. 자, 또한 이런 마음은 사람들에게도 옮겨갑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사람들에게도 인정받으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자꾸 의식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중에도 저와 같은 분들이 분명히 많이 앉아 있습니다. 내가 뭔가를 해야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실 것 같은 거죠. 이런 분들은 내가 좀 열심을 내지 않으면 죄책감을 느껴요. 내가 이 정도밖에 하면 안 되지. 하나님을 더 열심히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것 같죠. 또한 이런 사람들이 사람의 인정을 바랍니다. 자꾸 사람들을 의식하게 되죠. 사울 왕처럼 사람들의 말을 귀를 기울이고 나를 지지해주고 인정해주면 좋아해요. 그 모임에 가고 싶어요. 근데 나를 지지하거나 지지해주지 않거나 인정하지 않으면 이제 그 모임 가기도 싫고 사람들을 피하게 됩니다. 남들과 자꾸 비교하고 경쟁하는 거죠. 게다가 또 다른 부정적인 요소가 뭐냐면 자신처럼 열심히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 속으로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자, 스스로에게 굉장히 엄격한 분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엄격해요. 내 기준에 다다르지 못하는 분들을 보면 답답하게 여기는 거죠. 늘 판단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건강한 영성은 아닙니다. 처음 은혜로 시작했다가 행위로 돌아가는 거죠. 우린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그런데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행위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그래요. 행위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자, 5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읽습니다. 일을 아니할지라도, 자, 저와 여러분이 뭔가 한 게 없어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즉, 일로 행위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려고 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은 일과 행위보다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것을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믿음 생활 시작할 때 은혜로 시작했죠. 끝날 때도 은혜로 마쳐야 합니다. 지금도 은혜로 해야 되는 거죠. 일과 행위로 신앙생활을 하면 지쳐갑니다. 의무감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죠. 신앙생활에 기쁨이 없습니다. 자, 인정받으려고 일을 하는 것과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해서 일을 하는 것은 다릅니다. 자, 과거에 저는, 자, 저를 한번 보세요. 과거에 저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이 사역한다라고 생각했지만 가만히 성찰해 보면 하나님께 인정받기 위해서 또 열심히 했던 모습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야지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 것 같고 하나님이 쓰실 것 같은 그런 마음이 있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지금은 일을 아니할지라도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죠. 내가 뭔가를 대단한 일을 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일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여전히 사랑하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게 아닙니다. 일을 하는 동기가 다르다는 거죠. 예전 같으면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서 억지로 하고 또 하나님께 사랑받기 위해서 일을 했다면 지금은 그게 아니죠. 감사해서 하는 것이고 감격해서 자원해서 하는 겁니다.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열심히 하나님 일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내가 일하는 동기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나를 희생시키며 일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뭔가 불순한 동기가 있는 거죠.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한다는 것은 어떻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왜? 이미 나를 완벽하게 사랑하고 있는데 뭘 더 사랑받으려고 애를 씁니까?
자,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일하지도 않습니다. 왜? 완벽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나면 사람의 인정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과 깊은 사랑을 나누는 것, 이게 최고의 목표가 되어버립니다. 자, 은혜, 은혜, 하나님의 은혜, 지난주에 언급했던 그 책 저자가 이 리스트로벨 목사님인데 그 책에 있었던 내용입니다. 이 리스트로벨 목사님은 여러분 윌로우 크릭 교회 아시죠? 미국에서 아주 대형 교회죠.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한 번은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와가지고 목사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부목사로 있었겠죠. 당신에 대한 안 좋은 소문이 들립니다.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라고 물어보니까 교회에서 너무 열심히 일한다는 소문입니다. 매일 야근하고 주일에는 그의 집에도 가지 않는다면서요. 그러니까 리 목사님이 이 말을 듣고 칭찬으로 들은 거예요. 야, 내가 열심히 하니까 목사님이 전화해서 칭찬하시는구나. 그러면서 겸손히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 예, 열심히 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담임 목사님이 날선 목소리로 경고를 합니다. 계속 그렇게 일하면 당신 해고입니다. 깜짝 놀랐죠. 아니, 열심히 일하는데 왜 해고라는 말인가? 목사님이 설명합니다. 뭔가 건강하지 못한 동기가 당신을 몰아가고 있습니다. 당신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보다 더 커지게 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랑을 믿고 안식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자멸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말. 당신이 무슨 일을 하더라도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보다 더 커지게 할 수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하나님은 이미 엄청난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하고 있는데 당신의 사역으로 하나님께 더 인정받으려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오히려 안식하며 하나님께 맡기는 것. 이게 건강한 영성이라는 거죠. 담임 목사님 입장에서 부교역자가 이렇게 열심히 일하면 너무 감사할 일이죠. 그런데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 거죠. 그 건강하지 않은 거라고. 네가 무리하는 건 네가 너의 건강하지 않은 영성이라는 거죠. 나를 희생하면서까지 일한다고 하나님이 너를 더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믿음은 나를 너무나 사랑하신 그 하나님 사랑을 믿고 하나님께 맡기고 쉴 수 있는 것, 이게 건강한 영성입니다.
그리고 리 목사님을 책망했던 이 빌 하일베스 목사님도 여러분 과거에는 일 중독자였어요. 그가 그의 일에 미쳐서 사역하다가 병까지 얻게 되었죠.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그가 나중에 이런 고백을 하죠. 지금까지 내가 엉터리 사역을 한 것 같다고. 그래서 이제 일 중심에서 하나님 관계 중심으로 바뀝니다. 그 책 중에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책이 있죠. 너무 바쁠 때 기도 시간을 줄여야 되잖아요. 바쁠 때 더 기도하겠다는 거죠. 왜? 일을 하지 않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앞으로의 인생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제부터는 내 힘으로 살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게 아닙니다. 은혜로 구원받았죠. 그 다음 우리 일상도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내 힘이 아니죠. 그런데 시간이 자꾸 흘러가면 이 은혜를 잊어버립니다. 믿음 생활을 오래 하고 직분이 높아지고 교회에서 인정받기 시작하면 내가 남들보다 뭔가 특별한 줄 알아요. 그러면서 자꾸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난 특별하니까 내가 해야 돼. 나 아니면 할 수가 없어. 행위로 하나님과 사람을 감동시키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변질이죠. 이게 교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잊은 거죠. 앞으로도 은혜로 살아야 하는데 그것을 잊고 내 힘과 내 노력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것도 안 됩니다. 자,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지만 앞으로도 은혜로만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행위나 공로가 아닙니다. 내 행위나 공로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는 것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죠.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은혜가 은혜 되기 위해서는 내가 한 것에 대한 내가 뭐 한 게 없어야 돼요. 내가 뭔가를 했다면 그것은 보수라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주신 것, 이게 바로 은혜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더 사랑받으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왜요? 이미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많이 사랑하고 있죠. 그것을 깨닫지 못할 뿐이죠. 여러분의 선한 행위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가시키는 게 아닙니다. 자, 저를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선한 행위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가시키지 않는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이것을 아는 것, 하나님 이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자, 하나님은 여러분의 어떤 선한 행위를 기뻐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을 더 기뻐합니다. 아브라함이 뭔가를 해서 하나님 그를 기뻐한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믿었기 때문에 그를 기뻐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깨닫는 것, 하나님 그걸 가장 기뻐해요. 우리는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하지만 이후로도 은혜로만 살아야 합니다. 행위로 하나님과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목사님, 행위가 아니라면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까? 그냥 내 마음대로 막 살아도 되겠네요? 아니죠. 진짜 은혜를 아는 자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설프게 믿는 자들은 예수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돼라고 하지만 그 믿음이 아니에요. 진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면 그렇게 못 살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탕자. 탕자가 아버지의 그 재산을 탕진했지만 아버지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했죠. 자, 탕자가 그 뒤로 어떻게 살았을까요? 아버지 말 잘 듣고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기뻐하는 삶을 살았을 겁니다. 왜요? 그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은혜를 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고 싶어지는 거죠.